중국에 계신 한국분들 또는 중국과 거래를 많이 하는 한국분들은 가끔 이런 고민을 합니다. 지금 중국인 누구누구랑 사업을 같이 해야 하는데 그분에 대하여 너무 모른다. 혹은 일을 같이 해야 하는데, 혹은 중국인 누구누구랑 결혼을 해서 가정을 꾸리고 싶은데 그분에 대하여 너무 모른다. 어떻게 그분에 대하여 더 많이 알 수 없을까? 과거에는 중국 공안에 있는 지인에게 부탁해서 알고 싶은 중국인의 뒤를 파기도 했는데 지금은 이런 방식은 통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은 지금은 불법이에요. 아마 공안에 계시는 지인들도 이런 부탁은 잘 안 들어줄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공짜이면서도 합법적인 방법은 많습니다. 오늘은 제가 그 중에서 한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중국의 변호사들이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며 일반 중국인들도 잘 모르는 방법이에요. 그 방법은 바로 중국의 재판문서넷, 자이판원수왕을 이용하여 과거의 소송 내역을 알아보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이름과 지역을 입력하면 그 사람이 중국에서 소송을 한 적이 있는지, 이혼 소송을 한 적이 있는지, 빚을 진 적이 있는지, 징역살이 한 적이 있는지 등을 모두 알아볼 수 있습니다. 특히 연애나 결혼 전에 재판문서넷에서 먼저 확인해 보는 것이 매우 필요합니다. 재판문서넷의 웹사이트 주소는 댓글 부분 참조하시면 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